안녕하세요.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laughs> 아, 미소 미소 짝짝 웃어요 웃어요 짝짝 미소 짝 웃어요 짝 미소요 미소 미소 웃어요 짝짝. <laughs> 오늘도 오늘도 짝짝 내일도 내일도 짝짝 오늘도 짝 내일도 짝 웃어요 짝 오늘도 내일도 웃어요 짝짝. <laughs> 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음, 민요를 이제 어르신들이 좋아하니까 이제 어르신들 버전으로 한번 어, 해보겠습니다. 태평가 아시는 분들 같이 해보세요. 박수 치면서 하셔도 되고 어깨춤을 하면서 하셔도 되고. 짜증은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니나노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볼나비는 이리저리 펄펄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청사 초롱에 불 밝혀라. 잃었던 낭군이 다시 돌아온다. 공수래는 공수가 하니 놀아가면서 웃으며 사세. 니나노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볼나비는 이리저리 펄펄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주나 주동 사시절에 소년 행락이 몇 번인가 술 취하여 흥이 나니 태평가를 불러보세. 니나노 릴리리야 릴리리야 니나 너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볼라비는 이리저리 펄펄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학도 뜨고 봉도 떴다. 강산 두름이 높이 떠서 두 나래를 훨씬 펴고 우쭈르 우쭈 춤을 춘다. 니나 너 릴리리야 릴리리야 니나 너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볼라비는 이리저리 펄펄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오늘 <clears throat> 시어머님 어, 요양원에 에, 가셔서 시어머님이 이 치매가 좀 많이 심하고 뭐 좀 이렇게 몸이 많이 안 좋으세요. 그래가지고 어버이날도 되고 내일 모레 어버이날이 오늘, 에, 그래서 오늘 마침 다른 데 뭐 오라 그러는데 안 가고, 어, 팔 일날은 공휴일이 아니어서 강의가 세 군데가 있어서 어, 오늘 제가 요양원 가서요. 요양원에 한 삼십 명 어르신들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봉사를 하고 왔어요. 그런데 아, 민요를 불러드리니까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제가 어, 강명시인데, 음, 아는 동생이, 사랑하는 동생이 그쪽에 살아서 오랜만에 한 몇십 년 만에 어, 그냥 전화 통화만 하다가 어, 그쪽에 좀 시간 되면 오라 그랬더니 그, 그 가깝더라고. 걸어서 가는 코스예요. 거기서 이제 찾아왔더라고. 어, 와가지고 어, 다 이렇게 봤대요. 나는 아닌 줄 알아서 오랜만에 보니까 이제 먼데서 이제 앞에서 강의하고 저 뒤에가 있는데, 근데 너무너무 잘 부른다고 그 옆에 그 저기 요양사 선생님들도 보더니, 아, 그냥, 아, 강사님이, 아, 그냥 재능이 너무너무 뛰어나다고, 너무너무 잘한다고 막 칭찬을 많이 하더래요. 그 그냥 여러 가지 이제 많이 이제 좀 해드렸거든요. 그리고 또 태평가도 부르고 노들강변 춤도 춰드리고 막 했더니 어르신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참 기뻤어요. 그 소리 들으니까. 저는 사실 뭐 잘한 거는 아닌데, 아, 어르신들이 기뻐하니까 제가 가사만 외워가지고 배워가지고 그냥 한 거예요. 하나도 뭐 따로 배운 것도 없고. 근데 뭐 저도 부르니까 너무너무 행복하고, 그래서 어 이제 자 오늘 그 이제 그, 그 얘기를 듣고 아 너무너무 태평가도 잘 부른다고, 오, 소리가 좋다고 그래갖고 오늘 내가 한번 처음으로 좀 길게 한번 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laughs> 잘했나요? <laughs> 한번 웃음 시작! <laughs> 우리 어머님이 어, 저 아, 알아보지도 못해요. 못하는데 몸이 많이 안 좋으세요. 그래도 그 같이 참석을 해서 휠체어 타고 그래 하는데 다른 어르신들을 잘 따라서 하신 분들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또 오라 그러고 막 그러더라고요. 네, 다음에 기회 되면 또 이제 한번, 어, 한번 가서 또 재능 기부 한번 해드려야지. 살아 계실 때 아, 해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갔거든요. 잘했죠. 어, 그래서 아, 사실 날이 얼마 안 남으신 것 같아요. 살아 계실 때 어, 잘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부모님들한테 여러분들도 어, 다 효도하시고 잘하시고 계시죠. 어, 근데 음, 건강할 때 어, 스마트폰을 어, 사줄 능력이 되시면 사드려가지고 이렇게 폰을 이렇게 쓸 수 있는 능력이 되시면 해드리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거 자주 틀어놓으시고 재생목록 틀어놓으면 쭈르르 나오니까 어, 정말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위주로 주로 많이 하니까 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주신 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고, 또 이제 음, 얼마 전에 한 보름 전에는 며느님이 또 시어머님을 그렇게 이제 지방에 사시는데 어, 치매 초기 약을 드시는 분인데 어, 스마트폰에 나오는 이제 김정옥 건강웃음 티비를 이렇게 자주 틀어놓고 같이 따라서 해드리고 자꾸 하니까 이렇게 바로 혼자서도 틀 수 있게 그럼 가르쳐드리고 그렇게 하고 해가지고요. 계속 몇 개월 한 삼, 사 개월 했더니 치매가 좋아져 버렸대요. 그래서 병원에서 약을 이제 끊어도 된다고, 너무너무 어르신이 좋아졌다고, 아주 그냥 며느님이 너무너무 효부다고 그렇게 칭찬을 많이 해주시더래요. 그래서 정말 정말 박수를 보내고 싶어요. 그 며느님한테 감사의 박수, 축복의 박수, 에, 박수를 보냅니다. 시청자님들도 박수를 쳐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좀 이렇게 좀 행복하게, 정말 이건, 음, 부모님들한테 너무나 필요한 방송이거든요. 김정옥 건강웃음 티비가. 그래서 웃음 소리만 들어도 환자분도요, 웃음 소리만 들어도요, 너무너무 기분이 좋대요. 음, 그래서 할 수 있는 분은 하시게 해주면 더욱더 좋겠죠. 그래서 가족이 한 번씩 따라서 보고 따라서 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 여러분 아시겠죠? 어, 그래서 태평가를 어, 불러드렸는데, 아, 한 번만 더, <laughs> 한, 한 절만 한 번만 하고 마지막 웃음하고 마치겠습니다. 음, 어, 뭐더라? 어, 마지막에가, 아, 그, 학도 뜨고, 시작. 학도 뜨고 봉도 떴다. 강산의 두름이 높이 떠서 두 나래를 얼씬 펴고 우쭐우쭐 춤을 춘다. 니나노 일리야 일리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볼라비는 이리저리 펄펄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얼쑤 좋다. <laughs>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봬요.